자, 오늘 미국에서 하는 가은이의 첫 언박싱 같이 해볼게요. 어. 편집, 편집! <laughs> 친구야 그거 아닌 것 같아. 저. 카있어카있어 아니 이거 저거 봐. 이게 말이 어요 자. 자 여기 아니 내가 침 진짜 아. 스탠드, 깜찍하네. 스탠드가 네. 왔구나. 한번 열어봐주세요. 네. 왜 이렇게 개상김치, 시무룩해졌어? 예상 긴줄 알고 신나했었는데 <laughs> 되게 밝혀있네. 이거. 이거 건전지용이에요? 이거 충전용인 것 아, 같은데요? 좋네요. 예! 이상 끝 안녕 심슨 인사해주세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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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먼저 대국민 인사 안녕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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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이 등판에 있는 심슨이 몇 명인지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안녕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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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 지금 조서관 가고 있어요 자 오늘의 궁금증 하나 <laughs> 왜 어, 가은이는 항상 머리에 핀을 꽂고 있나. 자, 설명해 주세요. 저는 여기 앞머리가 좀 짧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거든요 그래서 이게 딱 하니까 너무 시원해 <웃음> <웃음> 어, 그렇다고 합니다. 저기 보시면 학교 스쿨버스입니다. 네. 저 빨간색에 가면 노스 캠퍼스 들어갑니다. 네. 저는 거 블랙이라서 메인 캠퍼스 위주로 돌고요. 네. 저희는 아주 얼굴에 철판을 깔고 자 모두가 쳐다봐도 이 세상의 중심은 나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저기가 저희가 갈 숲이에요 어머 비행기가 참 많은데 저도 타고 싶습니다 비행기 자 우리 저거 한번 보여줄까요 저희의 자랑이자 자부심! <laughs> 바로, 발도사! <말도> <laughs> 왜 완전 자랑이야? 맞아. 자부심. 학교 가는 길에 숲이 있어요, 숲이. 네. 저희는 아주 공기가 좋은 곳에서 학교를 다니는 그쵸. 행운아입니다. <laughs> 미세먼지 따위 없어요. 맞아요. 미세먼지 따위 1도 없어요. 1도 없고, 없어 한국에 있는 게다 없어 여기다 그러니까. 아, 미세먼지도 <laughs> 없고 뭐 한식도 없고 <laughs> 여러분 한국의 소중함을 모르겠다 어 약간 그러면, 어 실증이 난다 오세요. 이러면 저희 학교로 오세요 한번 <laughs> 정말 너무 너무 좋은 곳이에요 네 좋습니다 강추 이렇게 그늘도 있고 햇빛도 있고 햇빛도 있고 <laughs> 청솔모도 있고 어, 청솔모 됐다 커요. 그냥 어, 쉽게 볼수 있는 게 청솔모예요 맞아 그리고 하늘이 너무 예뻐요 네 하늘을 편집해서 하늘 넣어 드릴게요 네. 자 보고 오시죠 보고 오시죠 자 보고 오셨습니까 <laughs> 아유 얼마나 예쁩니까 야너 빨리 하늘 찍어 아 맞다. 여기 자연도 정말 예쁩니다. 이런 숲 속에 있는 학교. 정말 좋죠. 자, 저희는 지금 도서관에 왔고요. 네, 그럼 이만 여기서 끝낼게요. 인사할게요. 안녕. 안녕. first love we were young and wild we were up all night you don't forget that summer sun 2009 we were feeling high long as i can remember never really knowing why i wish i could be the perfect daughter but i come back to the water no matter how hard I try And up